오늘은 목요일의 시조새 임형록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를 위해 환경을 고민하는 수박 껍질을 말려서 버리고 있는 끼룩끼룩 이명록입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해 주실 게 내 혈관을 위협하는 위험한 습관과 또 심혈관 질환 보장의 정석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신다라고 하셨어요. 건강 정보까지도 또 함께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동키 여러분, 오늘은 이런 분들 좀 주목해 주세요. 커피 없이는 하루를 못 버티고 퇴근 후엔 술 한 잔이 일상이 되고 담배까지 곁들인다.
저요? 이건 아니에요.
<laughs> 놀랬습니다.
<laughs>
야근하다 보면 밤에 폭식하고 수면은 부족하고 불규칙한 생활이 계속된다. 많이들 공감하시죠?
그렇죠.
그런데 이런 작은 습관들이 혈관 질환을 부르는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러니까요. 이게 참 저도 이제 뭐 여기다가 이제 뭐 짜게 먹는 습관도 있는데 그러면은 뭐 콜레스테롤, 혈관 이런 얘기하는데 아니 소금하고 뭐 혈관하고 무슨 차이야 이러면서 이제 매일매일 저도 이런 작은 습관들을 무시를 하고 지나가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저뿐만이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그냥 현대인들이라면 많이들 그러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과거에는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주범이었지만 이제는 생활습관 자체가 심장과 혈관을 직접 공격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목해야 할 질환이 있는데요.
네.
바로 부정맥과 심부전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게 부정맥, 펌프질 기능이 떨어지는 게 심부전인데요. 예전엔 노년층에 주로 생기는 질환이었지만 이제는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는 30대에서 40대까지 많이 젊은 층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떤 주목해야 될 질환으로 꼽힌 게 되게 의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냥 약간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노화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젊은 층에서 이렇게 나타난다니까 조금 주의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일단 우리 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혈관이기도 하고 이 혈관 질환이 급격하게 발생 비율도 늘고 있고 젊은 층에서도 발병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건 저희가 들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게 혈관 질환들은 한번 발병을 하면 참 위험한 결과에 노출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예방이고 건강할 때 무언가 보장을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또 해보게 됩니다. 자, 일단 전문가가 직접 상담에서 도움을 준 사례를 먼저 들어볼게요. 저희가 방송에 맞게 재구성했거든요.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직장인입니다. 하루에 커피 4잔은 기본이고 회식이 잦아 술도 자주 마십니다. 늦게 퇴근하다 보니 끼니도 불규칙하고 밤에 폭식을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부정맥 소견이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습관부터 고치라고 하시는데 아직 큰 병은 아니지만 앞으로가 걱정됩니다. 보험으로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오늘은 40대 남성분의 사연이었어요. 이 얘기는 직장인들이라면 내 얘기 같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고, 커피, 술, 담배, 수면 부족, 우리 일상 속 습관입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들이 결국에는 질환으로 또 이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커피를 과하게 마시면 혈압, 맥박이 올라가고요. 술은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고 흡연은 혈관을 좁히고 혈전을 잘 만들게 합니다.
네.
거기에 수면 부족이나 불규칙한 생활은 자율신경에 문제를 일으켜 심장에 부담을 주게 되죠. 결국 이런 것들이 부정맥, 심부전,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과거와 다른 생활 습관으로 혈관 질환 발병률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참 물론 유전적 요인도 있겠지만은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좌우하는 만큼 예방이 최우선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이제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질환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를 또 해놓는 것도 필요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참고로 한국인 사망 원인 2위가 심혈관 질환이고요. 4위가 뇌혈관 질환입니다.
네.
하루에 평균 66명이 혈관 문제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연간 가장 많이 하는 수술 10위에 심혈관 질환 수술이 있거든요.
네.
그만큼 일상에서 흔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 앓고 계신 분들 정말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험 같은 거를 준비하실 때도 이 부분을 잘 들여다보는 분들도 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네.
예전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부정맥 심부전 같은 일상적으로 흔해진 질환들까지 보장 범위를 넓혀야 합니다. 심장 관련 수술 시술도 좀 다양해졌는데 스텐트 삽입, 전기 충격, 고주파 절제, 삽입형 제세동기 같은 치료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네. 네.
이런 치료비는 실손만으로는 부족하고 별도 치료비 보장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동키 여러분도 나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만 잘 가입하고 있다고 안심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내 보험이 부정맥, 심부전도 보상이 되는 특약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허혈성 심장 질환 이렇게 돼 있으면은 범위가 가장 넓다, 보장이 가장 넓다 해서 사실 안심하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부정맥과 심부전은 포함이 안 된다라는 말씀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심혈관 관련 특약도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일단 우리가 지금까지는 허혈성 심장 질환만 있으면은 오케이다 했는데 요즘에는 부정맥과 심부전의 발생 비율, 발병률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부분까지도 챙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일단 나 허혈성 진단비 있다고 안심하고 있다가 이런 치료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동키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부정맥, 심부전, 내 심장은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보험은 심혈관 질환을 지키는 안전벨트.
네, 심혈관 질환을 지키는 안전벨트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진단금, 허혈성, 진단금만 있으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다가 이제는 추가를 조금 부정맥, 심부전에 대한 경계심도 조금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저희가 앞서 1부에서 핵심 포인트로 짚어주신 게 보험은 혈관 질환을 지키는 안전벨트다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그런데 사연자분은 이미 벌써 부정맥 소견을 받으셨잖아요. 보험 가입 이미 소견 후니까 늦은 게 아닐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사연자분은 그 건강검진에서 의심 소견일 뿐 확정 진단은 아니고요.
네.
치료 이력이 없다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다른 질환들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고지의무사항이 법적으로 정한 고지의무사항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좀 내용이 달라지긴 합니다만 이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확정 진단 받은 게 아니에요.
네. 네.
의심 소견일 뿐.
다행이네요.
그래서 사연자분처럼 소견 단계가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어서 지금이라도 서둘러 부정맥 심부전까지 포함하는 혈관질환 보장을 준비해야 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진단비만큼 중요한 게 치료비 보장인데요. 혈관질환이나 이 부정맥 심부전은 한번 진단받으면 평생 관리가 필요하고요.
네.
시술, 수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치료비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진단비뿐만 아니라 치료비도 함께 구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혹시라도 우리 동키 분들 중에서도 이런 의심 소견 받으신 분이 있다면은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마지막 기회다라는 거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혹시라도 이런 분들 계시면 꼭 본인의 보험과 보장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뇌혈관 질환, 심장 질환 이런 거는 정말 치료 기간도 장기간이고 돈도 많이 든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부정맥과 심부전은 좀 상대적으로 간단해 보이는 명칭이거든요. 이것도 치료비가 많이 드나요?
네, 꾸준하게 발생할 수 있는 치료들도 있고요.
네.
한 번만 발생하는 치료들도 있는데 부정맥 심부전 치료는 반복적인 검사, 시술, 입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치료 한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부정맥 고주파 시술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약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발생이 되고요.
네. 네.
삽입형 제세동기 같은 경우에는 약 300만 원에서 700만 원 정도 발생이 됩니다. 경우에 따라 수천만 원까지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혈관 질환에 걸리면 실손만으로는 부족하고 평생 치료를 대비해서 진단비, 치료비 특약을 함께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사연자분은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시게 된 건가요?
네, 사연자분은 이렇게 보완했어요. 진단비 1,000만 원, 이 1,000만 원에는 허혈성 심장질환, 부정맥, 심부전을 통합으로 보상을 하고 있고요.
네.
치료비 1,000만 원, 혈전용해, 수술, 중환자실 입원 치료 시 매년 보상을 합니다. 이렇게 진단비와 치료비를 나누니 평생 치료비 걱정 없이 든든하게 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평생 또 보험 만기까지 보장이 된다라는 게 다행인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거 또 보험료도 따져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데 사연자분은 보험 나이로 47세거든요.
네.
앞서 건강검진 시 의심소견은 병원 가서 확정 진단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3개월 지나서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네. 아, 네.
다행히 다른 병력이 없었고요. 10년 고지 20년 납 100세 만기로 고지를 해서 가입을 했더니 21,400원으로 보완을 할 수 있었고요.
네.
이 정도 금액이면 월에 커피 두세 잔만 줄이면 준비 가능한 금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조금 안심을 좀 하셨어요.
네. 물론 인제 소견 단계에서 인제 확정 진단까지 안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그 불안감을 이렇게 든든한 보장으로 대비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나 다행일 것 같고 스스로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모두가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게 나의 물론 이제 나의 뭐 가족력, 병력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나의 생활 습관에 맞게 보험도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또 주의할 점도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쩌면 이 부분을 놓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진단비, 치료비 설계할 때 꼭 확인하셔야 할 네 가지 포인트 정리해 드릴게요.
네.
첫째, 보장 범위입니다. 뇌혈관, 허혈성 이런 심혈관 질환만 보상을 하는지 또는 부정맥, 심부전, 심근병증, 심장염증 관련된 부분까지 보상을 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왜냐면 보험사마다 특약의 보상 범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꼭 확인해 보시고
네. 근데 이거는 정말 들여다보기 너무 어렵잖아요.
너무 어려워요.
네. 글씨도 너무 작고.
그래서 꼭 비교 분석하셔야 됩니다. 예, 둘째, 보장 치료 종류입니다.
혈전용해술, 고주파 절제술, 스텐트 삽입술, 중환자실 입원을 했을 때 모두 다 보상을 하는지 꼭 체크를 하시고요.
네.
여기에 기계적 혈전 제거술은 보통 빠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약들은 따로 별도로 추가를 하면 월 2,000에서 3,000원이면 준비가 가능하니 꼭 함께 기계적 혈전 제거술까지 함께 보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음. 네.
셋째, 보장 기간과 반복 보상 여부. 진단 후 10년만 보상하는지 평생 보상을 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혈관 질환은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질환들이에요. 죽을 때까지.
그렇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면 10년만 보상을 하는 게 아니라 평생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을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 어. 네.
그 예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협심증이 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일단 협심증이 먼저 와서 치료를 하게 되면 이 심혈관이나 뇌혈관 모두 보상해주는 특약이기 때문에 10년 안에 끝나는 특약일 경우에는 그 이후에 다른 질환이나 또는 뇌혈관 질환이 왔을 때 보상 못 받습니다.
네. 네. 음.
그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통합적으로 평생 보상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매년 치료를 했을 때 매년 반복 지급되는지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음.
1회가 아닙니다.
음.
평생 매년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네.
마지막 넷째, 기왕증 보상 여부입니다. 가입 전에 뇌경색, 협심증, 부정맥 이런 질환들이 있어도 치료비가 보상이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기왕증 들었었는데 까먹었거든요. 이게 뭐죠?
네, 기왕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보험 가입하기 전에 이미 발생한 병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네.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부정맥 관련된 진단을 받았다. 일상적으로 너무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이 부정맥 진단을 받았다 하면 그 보험 가입 이후에 이런 부정맥 관련된 질환을 보상하지 않는 특약이 있고요.
네. 음.
그래도 보상을 하는 특약이 있습니다.
음.
굉장히 복잡하죠.
네.
그래서 보험사마다 이런 특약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일부 상품만 기왕력을 보장하니 반드시 체크, 체크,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뭐 이렇게 뭐 소견이나 이런 게 있었던 분들은 교환력이 인정되는 대로 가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또 그것도 또 회사마다 다르고 어디서는 인정을 해주고 안 해주니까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따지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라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준비는 했다고 하는데도 지금 또 지금 네 가지 읊어주셨어요.
네.
이 네 가지까지 추가적으로 챙기지 않으면은 또 빈틈이 생긴다는 거 아니에요.
항상 그런 일이 발생이 되고요.
와.
저희들이 상담을 하면 과거보다는 지금 생명보험사나 손해보험사나 상품이 좋아졌기 때문에 거의 변별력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상품이 거의 구성이 비슷해요.
네. 네네.
다만 차이점은 작은 특약들 몇 가지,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이 특약 내에서 약관에서 보상하는 범위, 요 부분이 가장 차이가 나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다 가입을 했어요 하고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10년짜리라든지 또는 거기에서 보상 범위가 빠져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나는 이미 벌써 허혈성에다가 심부전하고 부정맥 준비해놨지? 내가 잘했네 하시는데 들여다보면은 언급해 주신 것들이 꼭 넣어야 할 특약들, 아니면 어떤 치료, 아니면은 평생 보장인지 매년 반복적으로 지급이 되는지, 혹은 기왕증까지도 이런 것들에 있어서 큰 차이가 날 수가 있다. 정말 작은 글씨 차이인데 그게 결과적으로 엄청난 큰 차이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조금 세심하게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나의 정말 삶과 건강 문제를 지켜주는 게 바로 보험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따지고 준비를 해놓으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도움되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 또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임영록이었습니다.